일 교시 때 했던 게 상당히 어려운 내용이었어요. 어려운 내용이었고 어, 대부분의 학생들이 잘 따라와 주었습니다. 그래서 숙제는 그 우리 일 교시 때 어, 만들어서 했던 publisher를 켜고 어, subscriber 이제 그거를 어, subscriber로 받아가지고 이제 똑같이 어, 똑같이 화면에다가 똑같은 정보를 출력하는 subscriber를 어, 만드는 게 숙제예요. 그러면은 간단하게 힌트만 좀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방금 만들었던 publisher 하나 열게요. Publisher를 열고 자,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걸 해서 만들 했고 subscriber를 이제 만들어서 실행을 해야 될 텐데, 네. 첫 번째 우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넘어갔던 거 subscriber를 한번 열어볼게요. Hello World subscriber. 요거를 좀 참조를 하면은 좋겠죠. 요거를. 요거 왼쪽에 있는 거는 방금 전에 우리가 만들었던 publisher고 요거는 이제 Hello World subscriber거든요. 어, 그래서 요거를 봐가지고 요거를 봐서 필요한 부분을 수정을 해서 subscriber 만들어야겠죠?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면 우선 위에 건 전부 다 주석이니까 다 무시해도 되고 뭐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야겠죠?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더 추가로 넣어야 될 게 힌트가 publisher에 보면 있죠. 그렇죠? 봅시다. 여기서는 알씨엘씨피피 string 밖에 없는데 여기 geometry MSG, 그렇죠? MSGs 요거 pose 투 요거 여기다 넣어줘야겠죠. 그렇죠? 어, publisher publisher에서 던지는 정보를 그 메시지 .xy 세타를 받으려면 요 형태의 변수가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해- 해서 해야 되고 다른 거는 뭐가 있을까요? 어, 여기서는 publisher에서는 파일이 출력할 필요 없죠? 그렇죠? 아, 이제 subscriber에서는 어, 파일이 출력할 필요 없죠? 어, 그러니까 뭐 다 필요 없는 거고. 그리고 봅시다. 음, 당연히 뭐 이런 클래스 이름이라든지 노드 이름 같은 거는 당연히 여러분들 원하는 대로 만들어야 될 거고. 어, 다른 거는 특별한 거 없고, 한 가지 그걸 해줘야 될 게 요거죠. 요거는. 음, publisher에서도, publisher에서도, 어, 객체를 create 할 때 던져주는 메시지, 메시지 형태로 해줬잖아요. 그럼 여기서도 보면은 지금은 string을 던져주는데 이걸 던져주면 안 돼. 이걸, 이걸 받으면 안 되고 요걸 받아야 되니까 요게 여기 들어가야 되죠.
그렇죠? 어. 포즈 투가 들어가야지 publisher에서 던지는 거를 똑같은 형태로 받을 수 있을 거잖아요. 지금 다 찍고 있어요. 이게 다 오픈할 겁니다. 어, 지금 다 영상 찍고 있어요. 그렇죠? 어, 이 부분 되게 중요할 것 같고. 그 다음에 다른 건 다 똑같아요. 음, 토픽 메시지. 어, 요것도, 요것도 바꿔줘야겠네? 투디, 어, 포즈 투디로. 그렇죠? 포즈 투디로 바꿔줘야겠네? 바꿔주고, 엠에스지로 바꿔. 그렇죠? 어, 그리고, 그럼 MSG 받으면 여기서 MSG 화살표 X, X, Y, 세타 치면 다 받을 수 있겠네? 여기도 바꿔줘야 돼요. 그러니까 아마 여러분들 어, subscriber를 만들 때 지- 내가 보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요 형태, 어, 메시지 형태를 전부 다 세팅 맞춰주는 거. 포즈 투디랑 동일하게 호환될 수 있도록. 그게 가장 주요한 미션일 것 같아요. 한번 해보길 바라겠습니다. 해보길 바라겠습니다. 어, 뭐, 지난주 숙제도 마찬가지고, 이번 숙제도 마찬가지고, 기한은 일주일 주어져 있지만, 늦게라도 제출하면 다 정상 참작해서 거의 감점 없도록 할 테니까, 최대한, 음, 구비해가지고, 어, 너무 시간에 크게 구애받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해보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 정도로 하고 이 교시 넘어가겠습니다. 자, 혹시 준비되어 있는 컨텐츠는, 네, 지금 엘엠에스에 보면은 데이터 밑으로 진도 점검해서 동영상 두 개를 올렸죠. 여기 안에 내비게이션에 대한 슬램에 대한 개념 설명이 되어 있는데 진도 점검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요거 기한 내에 개인적으로 전부 다 어, 시청을 하길 바라겠습니다. 네. 시청 안 하면은 감점, 감점 checking될 수 있어요. 숙제입니다. 네. 그래서 수업 시간에 설명해주면 좋은데 우리가 실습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은 개념 설명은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들어도 다 가능하지만 어, 이런 개인 예, 실제 실, 실- 실습 현장에서 내가 돌아다니면서 해주는 거는 수업 시간 외에는 되게 힘드니까, 그렇죠. 차라리 이게 낫죠. 그래서 요 두 개는 숙제입니다. 자, 라이다 센서 슬램 실습인데, 자, 센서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이게 라이다 센서라는 건데 얼마 안 해요. 뭐 한 칠백만 원? 어, 칠백만 원 정도 합니다. 센서. 돌아가는 소리 들리네. 네. 한번 보여주, 이게 어떤 센서인지 한번. 자, 내가 내 컴퓨터에서 한번 센서를 여기서 던지는 퍼블, publisher가 있거든요. 이게 센서 데이터 메시지를 토픽으로 던져줘요. 자, 어, 한번 활성화 시켜 볼게요. 우선 여러분들은 구경만 하면 됩니다. 벨로다인 센서를 활성화시키는 패키지를 실행시키고, 네, 활성화됐고요.
자, 토픽이 활성화됐다. 그러면 제일 먼저 우리가 간단하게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은 토픽이 활성화, 어, topic list를 해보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ros two topic list 해보면 또 몇 가지, 몇 가지가 뜨네요. <clears throat> 요 위에 거는 뭐, 오케이, 뭐 그렇고, 밑에 보니까 Velodyne 패키, 패킷, Velodyne point, 이런 게 뜨네요. 그렇죠? 어, <clears throat> 잠시만. 하기 전에 잠깐만 끄고, 요 위에 것도 잠깐 끄고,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케이엔유 와이파이 쓰고 있는 사람, 내 데이터를, 어, 여러분들 노트북에서 똑같이 확인해 볼 수가 있거든요. 잠깐만요. 끄고, 그러면은 알디였죠? RD 이십칠. 예. 혹시 케이엔유 와이파이 쓰고 있는 사람들 RD 해가지고 어, 도메인 아이디 이십칠 활성화시키세요. 한 다음에 다시 한번 launch 해주고 여기에서도 RD 해주고 topic list 했을 때 여러분들도 이 토픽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들어왔나요? 들어왔어요? 네. 들어온 친구들은 본인 컴퓨터에서 재밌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자, 들어왔죠? 가시화하는 tool이 하나가 있는데, 여러분들 많이 사용해 보지 않았는데, 어, 뭐냐면, 알비즈 투, R, V I Z 투, 예, 요거를 활성화시키면 앱이 하나 떠요. 이렇게 앱이 하나 뜹니다. 여기서 왼쪽 아래 add라고 하는 게 있죠? add. add라고 하는 걸 클릭해 봐요. 그럼 팝업이 뜨죠? 팝업에서 by display type으로 할 거냐, by topic으로 할 거냐라고 물어보는데 by topic을 클릭을 해보면 아까 전에 그 topic list에서 확인한 사람들은 요게 보일 겁니다. Velodyne Point Cloud 투 이게 보일 거예요. 요거를 누른 다음에 오케이 누르면 아무것도 안 일어나죠? 이 상태에서 어, fixed frame을 Velodyne으로 바꿔야지 될 텐데요. 해볼까요? 지금 map이라고 되어 있는데 map이 아니고 Velodyne V Velodyne 스펠링은 V E L O D Y N E 이걸로 바꿔주고 엔터를 쳐보면 네, 나옵니다. 지금 실시간으로 나오는 거예요. 자, 좀 볼까요? 여러분, 이게 해상도가 이렇게 높, 높은 건 아니라 가지고 음, 지금 어디쯤일까요? 그리고 어, 네. 자, 앞에 사람.
손 한번 들어볼래요? 어, 보이죠? 보여요? 가운데? 음. 예. 어, 예. 옆에 친구도 손 한번 들어볼래요? 예, 보이죠? 예. 라이다 데이터가 어떤 건지 알겠죠? 예, 이런 point cloud입니다. 지금 우리 어, 강의실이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이게 다 벽들이고, 요 위에 건 천정이고, 여러분들은 드문드문 보이네요. 에, 여러분들 화면에서도 보이나요? 보이나요? 아까. 음, 그래서 도메인 아이디가 같으면은 이렇게 센서 데이터도 공유할 수 있다. 실제로 여러분들 티비에서 자율주행 자동차 뭐 한다라고 해서 막 움직이는 거 보면 차 위에 이런 거 다 달려 있을 거예요. 어, 그림자로 내가 잘 보이네. <laughs> 그림자로. 그러니까 이게 무슨 무슨 말이에요? 내가 이렇게 point cloud를 가리니까 여기 뒤에 비춰야 될 포인트가 안 보이죠? 그렇죠? 어. 그림자로 되게 잘 보이네. 이렇게. 음, 잘 나오죠? 다른 친구 와이파이 잡은, 잡은 친구 없어요? 같이 해보면 좋을 텐데. 또, 또 화- 좀 본인 노트북에서 확인하는 사람. 한 명 말고, 종환이 말고. 없어요? 연구실에 이거 한 대 더 있어요. 두 대 있어요. 자, 지금 보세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어? 자, 화면에 보이는 센서 데이터가, 센서 데이터가 말이죠. 센서가, 그러니까 내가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센서의 중심이 고정돼 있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했나요? 지금 이 센서의 관점에서 화면이 갱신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화면에서 봤다시피 지금 그냥 가시화시키면은 이 센서가 앞으로 이만큼 움직였다는 걸 알 수 있나요? 없나요? 없죠? 그렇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이거는 슬램이 아니에요. 매핑도 아니고. 그냥 로우 센서 데이터를 그냥 화면에다가 찍는 거예요. RD 이번에는 들어오네요. 그렇죠? 음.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어디 갔나요? 어,
왼쪽 화면 왼쪽 위에 R
어 됐다. 살았다. 여기서 자, 잘 보세요. 잘 보세요. 뭔가 뭔가 네. 그 예, 뭔가 지금 계속 노란색이 움직이죠? 어우.
놀래라. 자, 지금 아까 전하고 뭐, 뭐가 차이죠? 아까 전에는 raw 데이터가 센서 프레임 기준으로 찍혔잖아요. 지금은 센서가 움직이면 움직이는 궤적이 다 보이죠? 이게 슬램이에요. SLAM 결과예요. 아까 전에 일 교시 때 내가 설명한 거. 지금 현재 위치에서 매핑하고 그 map을 기준으로 자기의 위치를 역추적하는 거예요. 이게 되면 자율주행이 되는 거죠. 자율주행 하려면 이게 필요한 거죠. 이게 SLAM. 어, 지금 point cloud도 좀 찍히는데 point cloud의 어, 크기를 좀 point cloud의 크기를 좀 키웁시다. 지금 point cloud의 크기를 어, 아, 사이즈를 영 점 일? 어? 알파 두 개가 있네요. 어떤 걸까요? 어, 됐다. 영 점 일. 아, 영 점 일 너무 큰데? 영 점 영오로 해야겠다. 네, 이 정도. 자, 이번에는 센서가 움직여, 움직인다고 해서 map이 막 흔들리지 않죠? 그렇죠? 어, 이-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은, 자, 지금 SLAM이 잘 되고 있고, 어, 로봇의 위치가 가려져서, 어, 지금 어떻게 됐나요? 어? 뭐죠? 방금 전에 초기 map 잘 만들어졌는데 갑자기 꼬였죠? 이 SLAM fail한 겁니다. 실패. 실패한 거예요. 자, 그러면 껐다가 다시 한번 켜볼게요. 껐다가 다시 한번 켜보고, 그리고 여러분들 화면에서는 raw 데이터 받, 받지 말아 봐주세요. 예, 지금 통, 약간 데이터, 네, 통신 패킷에 문제가 좀 있을 수 있으니까. 자, 여기를 초기 위치로 잡고, 자, 그리고 point cloud가 너무 작으니까 한 영 점 영삼 정도 해야겠다. 삼 정도. 음, 조금 움직여 보면, 어, 됐어요. 아, 들어오고. 자, 어, 두 친구가 좀 도와주면 좋겠네? 종환이 좀 나와서 좀 도와주고, 한 친구 더 나와줄래? 한 친구 더 나와줄래? 종환이는 노트북을 밑에 바- 잘 받쳐서 들어볼래요? 그리고, 어, 위에 딱 들고 있고, 한 친구는 여기 차돌이, 배터리 좀. 아마 이주, 아니, 내 뒤로 와서. <laughs> 친구? 어, 됐어요? 저기 문 좀 열어줄래요?
네, 갑시다. 저로 갑시다. 나갑시다.
어, 저부터 갈까요?
네, 한번 어디까지 매핑이 되는지 해봅시다. 아, 계속 놔둔대. <laughs> 네, 네. 자, 잘 매핑이 되는지 천천히 갑시다. 네, 좀 붙여야 되니까. 아, 자, 복도에 한번 갔다 와볼게요. 복도까지 매핑이 될지 한번 봅시다. 네. 화면으로 확인해봐요. 조금만 한번 이쪽으로 가볼까요? 어, 지금 잘 되고 있어요? 음. 아, 지금 마우스가 안 돼가지고. 이 정도만 할까요? 뒤로 갑시다. 돌려서, 어.
오, 아, 확대하면.
네, 확대하면 잘 될 것 같은데, 저기 앞에까지 좀 갔다 올까요? 오, 어, 됐어요. 다시, 다시 뒤로. 저, 갑시다. 어, 들어가서, 네, 내 위치로 다시 갑시다. 조금씩 만들어졌죠? 네. 어, 원래 위치에다 놔줄래요? 자, 키보드 누르지 말고. 네. 그리고 올려주고. 네, 고맙습니다. 자, 됐고요. 자, 한번 볼까요? 복도까지 갔다 왔어요? 어, 얼추 된 것 같죠? 그렇죠? 음. 이 로봇, 지금 센서가 움직인 궤적 노란색으로 잘 보이죠? 잘 붙었죠? 이게 슬램이에요. 자, 우리. 그렇죠? 네. 여기가 우리 강의실, 요쪽으로 가면, 네, 요쪽으로 가고. 요게 이 센서하고 알고리즘이 자율주행 자동차에 붙어서 움직이면 어, 실내 매핑도 가능하고 캠퍼스를 돌면 캠퍼스 지도가 만들어지는 거죠. 지금은 여러분들이 이제 결과만 봐서 알고리즘은 잘 모르겠지만 SLAM, Simultaneous Localization and Mapping. 처음에 센서를 딱 켰을 때 그 순간에 환경 지도를 만들고 그걸로 자기 위치를 추정하고 또 만들고 자기 위치 추정하고 그게 누적된 데이터가 요겁니다. 네. 우리 연구실에서 이런 연구를 하고 있어요. 어, 더 강화됐네요. 계속 켜놔가지고 데이터가 더 많아졌습니다. 여러분들도 점점 안에 들어갈 수 있으려나? 네. 네.
음, 그렇습니다. 재밌죠? 신기하죠? 음. 내 박사학위 주제도 이거예요. 슬램이에요. 이게 지금 보면은 상당히 기계적으로 매핑하고 위치 추정하고 매핑하고 위치 추정하고 되게 deterministic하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 안에 알고리즘에는 probabilistic, 예, 확률 통계가 다 들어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 하고 좀 더 설명을 하자면 우리 연구실에서는 이런 데이터로 이런 데이터로 지도 작성하고 위치 추정만 할 뿐만 아니라 여기는 사람이다, 여기는 나무다, 요건 자동차다, 물체 인식까지 합니다. 그 딥러닝으로, 에이아이, 인공지능으로 예, 물체 인식까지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한 가지 한번 어, 점군들이 왜 이렇게 컬러풀할까요? 어떤 건 초록색이고 어떤 거는 빨간색이고 뭘까요? 무슨 정보일까요? 칼라 정보가. 라이다 센서가 아까 전에 봤다시피 열여섯 개의 빔이 삼백육십 도로 이렇게 레이더처럼 막 도는 거거든요. 열여섯 개의 빔이. 빔 하나하나가 전부 다 레이저 포인터예요. 레이저 포인터. 레이저는 레이저로 딱 찍으면은 상이 맺히죠? 이 점에 X, Y, Z 값 더하기 반사돼서 돌아오는 강도, intensity. 그래서 동일한 위치에 있다 하더라도 메탈이냐 플라스틱이냐에 따라서 어, 반사 강도가 다르죠. 그 반사 강도 값에 따른 어, colorize인 거예요. 재밌죠? 영향을 받을 수 있는데 훨씬 더 강하기 때문에 어, 크게 영향은 없어요. 근데 영향이 없, 있어요. 있긴 있는데 어, 이게 파워가 세기 때문에 자외선보다 훨씬 세기 때문에 어, 웬만해서는 다 들어옵니다. 네, 크게 개의치 않고 들어오고요. 적외선 센서가, 이거는 지금 레이저 센서잖아요. 적외선 센서 같은 경우에는 자외선 영향을 엄청 받습니다. 그 실내에서 어두운 데서는 잘 매핑이 되다가 밖에 햇빛 밝은 데 가면은 완전히 데이터가 안 들어와요. 이건 적외선이 아니거든요. 어, 적외선 센서, 적이, 적외선 거리 센서는 방금 전에 학생이 질문한 것처럼 햇빛의 영향, 광도에 엄청 영향을 받습니다. 또, 또 무슨 레이저로 하게 되면 이게 한, 또 무슨 장점이 있을까요? 카메라랑 비교했을 때.
카메라는 불 다 끄면 까매지죠. 그렇죠? 안 되죠. 근데 얘는 빛이 없어도 똑같은 퍼포먼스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야간 자율주행 때 어, 카메라 센서 대안용으로 라이다 센서가 꼭 필요하겠죠. 이러한 걸로 우리 이제 음, 캠퍼스 맵 지도 작성도 할 거고 우리 연구실에서. 그리고 무인수상 로봇 연구한다 그랬잖아요. 예, 백령도에서 북한 호버크래프트 넘어왔을 때 여기에 달려있는 무인수상정 여러 대, 열 대 정도 되거든요. 이를 군집형으로 이루어서 요 데이터로 지금 이 앞에 보이는 배가 아군 배인지 적군 배인지 판단해가지고 어, 이렇게 컨트롤에 도움을 주는 그런 연구도 하고 있습니다.